여행 시 주의해야 할 나라 top 3. 3위 필리핀. 필리핀은 소매치기와 납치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 테러의 위험이 있는 나라입니다. 특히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마닐라나 민다나오 지역이 더 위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범죄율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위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방은 도로 쪽이 아닌 인도 쪽으로 메고 이동하세요. 공항 및 길거리에서 현금 사용을 자제하세요. 심야 시간에는 이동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2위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공은 갱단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국가로 강도, 차량 절도 등이 위험 요소가 있는 나라입니다. 특히 요하네스버그, 케이프타운 일부 지역은 매우 위험하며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험 요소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가급적 가이드 투어를 이용하세요. 숙소에서 문단속을 철저히 하세요. 이동 시에는 대중교통보다 공식 택시나 렌터카를 이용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1위 브라질. 브라질은 강도, 소매치기, 치안 불안 등의 위험 요소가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특히 리우데자네이루, 상파울루 등의 대도시에서 범죄 발생률이 높습니다. 안전하게 여행하기 위해서는 관광지에서도 소지품을 항상 주의하세요. 야간 외출을 삼가고 혼자 다니지 않기. 신용카드 복제 사기에 각별히 주의하세요. 브라질은 치안이 좋을 거라 생각했지만 예상보다 위험성이 높은 나라였네요. 여행은 소중한 경험입니다. 새로운 곳을 방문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모든 여행자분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하시길 바랍니다.